어릴 적 길에서 따뜻한 미소와 함께 작은 병을 나눠주셨던 분들이 있어. 바로 프레시 매니저야. 전국 만여 명의 여성이 선택한 이 직업 프레시 매니저에 대해 알아볼까? 원래 야쿠르트 아줌마라는 이름에서 2019년부터는 프레시 매니저 명칭으로 바뀌었어. 프레시 매니저는 고객에게 신선한 제품을 전달하는 전문가라는 뜻이야. 주된 업무는 유제품, 밀키트, 화장품 등을 고객들에게 신선하게 배송하고 관리하는 업무야. 프레시 매니저 근속연수는 평균 11.6년으로 10년 이상 장기 활동자는 11,000명 중 5,000명이 넘어 1인 평균 월 226만 원에서 395만 원을 벌 정도로 높은 수익으로 안정적인 직업이지. 업무 시간을 자율적으로 조정할 수 있어서 가정생활뿐만 아니라 취미 활동도 할 수 있지. 게다가 프레시 매니저를 하기 위해 초기 발생 비용도 없어. 업무에 필요한 카트, 이동형 POS, 유니폼 등 필요한 모든 것들을 지원하고 있어. 거기에 추가 혜택을 지원하고 있어서 누구나 손쉽게 부담 없이 도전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 연령 구분 없이 지원 가능하다니까 주저없이 지원해보라고.